반려견 훈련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도 사실이에요. 복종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스트레스를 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개들은 규칙에 의해서 생활하는 거를 되게 마음이 편안해해요. 짖는다든지 꼭 앉아 엎드려 기다려 문제뿐만이 아니라 차 사고가 난다든지 위험한 상황에 처하는 걸 충분히 막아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클리커 트레이너 서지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보르조이 견종인 헤일리와 날루 두 마리의 반려견을 키우고 있는 견주이기도 한데요. 지금 헤일리는 4살이 조금 넘었고 날루는 6개월 된 아직 강아지예요. 지금 둘이 엄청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클리커 트레이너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이제 칭찬만으로 아이들 훈련시키는 훈련 기법을 사용하고 있는 훈련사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서 지금 개인적으로 도움이 필요하신 견주분들 댁에 방문을 해서 보호자와 같이 아이의 이제 행동이나 보호자분들의 불필요한 그런 습관들을 바꾸는 것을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강동구청에서 서당계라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거기 이제 메인 트레이너로서 벌써 한 1년 정도 견주분들이 반려견 데려오셔서 같이 수업 받는 형태의 클래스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클리커 트레이닝은 처음에 카렌 프라이어라는 외국에 이제 정확히는 미국에 계신 훈련사분이 만드셨는데, 처음에는 돌고래 훈련하려고 이제 그런 트레이닝 기법을 개발을 했다가 현재 우리가 반려동물한테 적용을 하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어요. 클리커 트레이닝이 기존 트레이닝하고 가장 큰 차이점은, 기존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개가 무조건 짖거나 뛰거나 뭔가를 물어당기거나 하는 경우에 무조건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교정하려는 데 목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행동을 할 때마다 초크 체인이나 다른 훈련 도구들을 통해서 좀 제압을 하는 형태의 훈련 방식을 많이 띠고 있는데, 클리커 트레이닝은 저희가 반려견에게 원하는 모습들, 그러니까 줄을 당기고 걷는 것보다 줄을 당기지 않고 차분히 보호자랑 걷는 행동, 사람한테 인사할 때 점프하거나 하지 않고 앉아서 반기는 행동 등 반려견이 했으면 하는 모습들을 포커스를 맞춰서 칭찬을 해서 그 행동들을 계속 반복하게끔 도와주는 훈련법에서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훈련 때 쓰는 기본적인 도구들을 오늘 좀 미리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제 treat pouch라고 해서 훈련용 파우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간식 넣어두고 훈련을 하려고 사용을 하는 건데, 이제 개들하고 훈련하실 때 간식 든 손을 계속 움직이시거나 봉지에 넣고 바스락바스락 소리를 내면 개들이 집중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런 파우치가 있으시면 좋은데 꼭 이 같은 제품이 아니어도 등산할 때 간단하게 허리에 매는 색 같은 가방 그런 거 쓰셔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파우치가 하나가 있으시면 좋고, 이제 이 제품이 가장 기본형으로 아이 클리커라는 거예요. 그래서 동그란 모양에 여기 안에 철판이 들어가 있어서 누르면 소리가 나게 돼 있는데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게 돼 있어요. 쓰이고 있고, 이 클리커의 장점은 발로도 눌러서 발로 훈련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을 것 같고요. 야외에서 좀 소리가 더 크기 때문에 제가 애용하는 클리커 중에 하나인데 소리가 확연히 더 커요. 근데 이거는 철판이 더 크고 안에 있기 때문에 좀 손가락 힘이 약하시거나 손가락 이렇게 세게 누르는 게 불편하신 분들은 조금 힘드시기도 하고 소리가 일단 굉장히 커요. 그래서 겁이 많은 강아지나 고양이들 훈련하기에는 이 제품은 약간 부적절하다고 보실 수 있어요. 방송이나 이제 엘르 패션 잡지 광고 같은 것도 찍게 됐어요, 우연히. 특이한 개를 찾는다고 해서 주변 훈련사분들 통해서 저한테 주로 연락을 해오시거나 인스타그램 통해서도 연락이 가끔 오세요. 뭔가 바로바로 만들어서 훈련을 해서 촬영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렇게 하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해요. 처음에 사실 엘르 패션 잡지가 워낙 세계적으로 규모가 큰 데다 보니까 펫 특집으로 해서 뭔가 촬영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흥미롭게 생각을 했어요, 개인적으로. 어떻게 촬영하실 거냐고 여쭤봤더니 개들한테 사람 옷을 입혀서 찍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개들이 사실 옷을 몸에 걸친 채로 가만히 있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 이제 옷을 가지고 걸친 다음에 가만히 있는 것들을 훈련을 최대한 해서 촬영장에 데리고 갔던 기억이 있어요. 되게 성공적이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원래는 단벌로 한 벌만 딱 촬영을 하기로 돼 있었는데 헤일리가 하는 걸 보시고 선글라스랑 페도라 소품이 추가가 됐고 옷도 두 벌 늘려서 두 컷을 찍었어요. 그거 다 찍는데 한 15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반려견의 자유를 좀 억압하는 것 같아서 아니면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좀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게 사실인데, 훈련은 복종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스트레스를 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개들은 규칙에 의해서 생활하는 거를 되게 마음이 편안해해요. 꼭 앉아 엎드려 기다려 문제뿐만이 아니라 사회화에도 영향이 되게 크고요. 개가 스스로 감정 컨트롤을 잘 하고 강아지 줄을 놓쳤을 때 이리 와 했을 때 바로 이리 오게 되면 차 사고가 난다든지 위험한 상황에 처하는 걸 충분히 막아줄 수 있어요. 그거는 되게 대단한 어려운 훈련이 아니고 가장 기초에 가르치는 훈련인데, 그런 기초 훈련을 통해서 문제 행동을 예방할 수도 있고 사고를 예방할 수도 있어요. 따라서 꼭 복종시킨다는 의미가 아니라 반려견하고 잘 지내려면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좀 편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카메라가 없어도 사람들 앞에 나서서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대학교 때 발표할 때도 발표지 스크립트를 들면 손이 덜덜 떠는 게 보일 정도였어요. 올바른 조금 정보들이나 재밌는 것들을 알려드리면 반려견하고 더 재밌게 지내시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촬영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정말 배울 수 있는 데가 없어서 어떻게 정확히 해야 반려견이 빨리 이해를 하고 빨리 배울 수 있는지 방법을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영상만으로 모든 걸 알려드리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훈련에 있어서 재미를 좀 더 느끼고 필요성을 좀 더 느끼실 수 있게끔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